서현아, 우리 벌써 10주년이네. 너가 사랑은 모든 걸 다 이길 수 있다고 이 노래 참 좋아했잖아. 매번 기다려주고 배려해줘서 지금까지 너무 고마웠어.
Dearest darling, my universe, 날 데려가 줄래? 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론 떠올릴 수 없는 곳으로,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꼭 같이 가줄래? 그곳이 어디든 오랜 외로움 그 반대말을 찾아서 어떤 실수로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? 세상에게서 도망쳐 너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. 나쁜 결말일까? 길 잃은 우리 둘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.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lover. Love is all love is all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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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어, 아, 어때? 괜찮았어?
네.
어, 근데 나 내년에 성공해서 너한테 프로포즈 할 수 있다고 말 못할 것 같아. 10주년인데 내가 이런 말밖에 못하는 게 너무 한심하고 너 나쁜 사람 만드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한데, 근데 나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? 서연아,
상상이 나를 더 망쳐 널 너와 슬퍼지고 싶어 my lover. 미련에게서 도망쳐 run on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. 일부러 나란히 길 잃은 우리 두 사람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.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lover. Love is a love is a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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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사랑은 모든 걸 이긴다. 서연아! 서연아! 감사합니다. 아.
울 뻔했어.